찬송하는 소리 있어 사람 기뻐하도다. 하늘 아버지의 이름 거룩 거룩합니다. 천하 사람 찬양하사 거룩하신 하나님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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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나라 권세 영원토록 있도다. 하나님의 영광 나라 거룩 거룩합니다. 하늘 보좌 계신 주님 세상 주관하시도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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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모든 뜻은 그 뜻대로 되도다. 우리 아버지의 뜻은 거룩 거룩합니다. 주여 속히 임하셔서 깊은 나를 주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의 모든 뜻은 하나님의 모든 뜻은 그 뜻대로 되도다. 우리 아버지의 뜻은 거룩 거룩합니다. 주여 속히 임하셔서 깊은 나를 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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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모두어서 하나님 거룩한 자녀로 살아가오니 하나님 저희들을 날마다 보시고 돌보시고 평안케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날마다 겸손히 나아갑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모습을 받아주시고 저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을 이루어 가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에 살아가지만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붙들림 받아서 세상 속에서 주의 빛을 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세상에 지지 않게 하옵소서. 악에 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날마다 강권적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아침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기도하오니 하나님 귀 기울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말씀 읽겠습니다. 오늘은 역대기상 음, 이십오 장 말씀을 읽겠습니다. 역대기상 역대상 이십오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읽겠습니다. 이십오 장 말씀을 읽습니다. 다윗이 군대 장관들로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요가 이러하니라.
아삽의 아들 중 삭굴과 요셉과 그나냐와 아사랴니 이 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수하에 속하여 왕의 명령을 좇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두둔에게 이르러는 그 아들 그달랴와 그달리야와 스리와 여사야와 하사뱌와 맛디디야 여섯 사람이니 그 아비 여두둔의 수하에 속하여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헤만에게 이르러는 그 아들 북기야와 맛다냐와 웃시엘과 스브엘과 여리못과 하나냐와 하나니와 엘리아다와 깃달디와 로암티에셀과 요스브바사와 말로디와 호딤과 마하시옷이라.
이는 다 헤만의 아들들이니 나팔을 부는 자며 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드는 왕의 선견자라. 하나님이 헤만에게 열네 아들과 세 딸을 주셨더라.
이들이 다 그 아비의 수하에 속하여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 하나님의 전에서 노래하여 섬겼으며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은 왕의 수하에 속하였으니
저희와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이백팔십팔인이라.
이 무리의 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불문하고 그들대로 제비 뽑아 직임을 얻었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아삽의 아들 중 요셉이요, 둘째는 그달리야니 저와 그 형제와 아들 십이인이요.
셋째는 삭굴이니 그 아들과 형제와 십이인이요.
넷째는 이스리, 이스리니 그 아들과 형제와 십이인이요.
다섯째는 브냐야니 그 아들과 형제와 십이인이요.
여섯째는 북기야니 그 아들과 형제와 십이인이요.
일곱째는 여사렐라니 그 아들과 형제와 십이인이요.
여덟째는 여사야니 그 아들과 형제와 십이인이요.
아홉째는 맛다냐니 그 아들과 형제와 십이인이요.
열째는 시므이니 그 아들과 형제와 십이인이요.
열한째는 아사렐이니 그 아들과 형제와 십이인이요.
열둘째는 하사뱌니 그 아들과 형제와 십이인이요.
열셋째는 스바엘이니 그 아들과 형제와 십이인이요.
열넷째는 맛디디야니 그 아들과 형제와 십이인이요.
열다섯째는 여레못이니 그 아들과 형제와 십이인이요.
열여섯째는 하나냐니 그 아들과 형제와 십이인이요.
열일곱째는 요스브가사니 그 아들과 형제와 십이인이요.
열여덟째는 하나니니 그 아들과 형제와 십이인이요.
열아홉째는 말롯이니 그 아들과 형제와 십이인이요.
스무째는 엘리아다니 그 아들과 형제와 십이인이요.
스물한째는 호딜이니 그 아들과 형제와 십이인이요.
스물둘째는 깃달디니 그 아들과 형제와 십이인이요.
스물셋째는 마하시옷이니 그 아들과 형제와 십이인이요.
스물넷째는 로암디 에셀이니 그 아들과 형제와 십이인이었더라. 아멘. 역대상 이십오 장 말씀을 봅니다. 음, 제사장 직무에 대해서 이십사 장에는 기록하고 있고요. 이십오 장에는 아, 다윗이 찬양대를 조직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레위 자손 중에서 찬양대 구별할 때, 레위인들을 구별할 때 찬양대를 어, 그 어, 사천 명을 따로 이제 구별을 했죠. 그래서 사천 명을 따로 구별을 해서 이제 그 찬양할 수 있는 직무를 맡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오 장에는 그 찬양대 조직을 아주 세분화해서 직분을 또 맡기고, 또 스물네 계열 반차 구분을 해서 또 이렇게 다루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다윗이 본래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이었잖아요. 하프를 켜고, 그래서 그가 이스라엘 백성 중에 뽑혀서 사울이 정신이 조금 이상할 때 사울이 택함 받아서 그 앞에서 하프를 켜고 또 찬양을 하고, 이럴 때 그 사울이 그 병세가 약화되는 그러한 모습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늘 찬양하기를 즐겨했던 사람입니다. 어, 그래서 그런, 그렇기도 하거니와 무엇보다 찬양을 다윗이 너무 중요하게 여겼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에 있어서 찬양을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하나님도 역시 이 찬양을 너무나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찬양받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우리를 통해서 찬양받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은 창조하셨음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찬양이 그렇게 중요해요. 그리고 찬양이 그렇게 중요한 것은 또 우리가 일 절에서 보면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그랬거든요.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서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요는 이러하니라. 이렇게 시작해요. 그러니까 찬양하는 자들과 군대 장관들과 같은 선상에 놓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군대를 지휘하는 군대 장관들과 찬양대를 지휘하는 이 세 사람의 위치를 동격으로 두고 있어요. 그만큼 찬양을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드리는 오늘날에 우리가 예배드림에 있어서 우리의 예배의 순서들 한번 보십시오. 음, 거기에 뭐가 있습니까? 기도와 말씀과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무엇이 있어요? 찬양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찬양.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늘 찬송이 넘쳐나야 돼요. 찬양함이 우리의 삶이, 삶에 넘쳐나야 돼요. 그래서 어떤 한 분은요, 그러한 책을 짓기도 했어요. 감옥 생활에서 찬송 생활로. 감옥 생활, 우리의 삶이요, 감옥 생활이 아니라 찬송 생활로 변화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자들은요, 찬송 생활로 뒤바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 원래 그 앞에 역대상 육 장인가에 보면 헤만이 먼저 나와요. 헤만이 가운데 서고 오른편에 아삽을 세우고 왼편에 여두둔을 세웁니다. 이 그 여두둔은 어, 그 육 장인가에 보면 그 에단이라고 나와요. 이게 같은 이름이에요. 같은 사람이에요. 이름을 다르게 한 거예요. 에단, 여두둔을 두고 지도자로 삼은 거예요. 이 세 사람을. 찬양대 지도자로 세웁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어, 이백팔십팔 명의 어, 성가대를 조직을 해요. 사천 명이 성가대지만 특별히 이백팔십팔 명의 어, 그, 어, 익숙한 사람, 찬양을 잘하는 사람, 특별히 예술적으로 뛰어난 사람을 뽑아서 이 사람들을 지도자로 세웁니다. 대단하죠? 여러분들 사천 명이 찬양을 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이백팔십팔 명이 그 앞에서 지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정말 웅장하죠. 웅장해요. 백 명, 이백 명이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를 들어도 또 그 모습을 보면서도 정말 와, 대단하다, 정말 감격이다 하는데 사천 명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오늘 하나님은 찬양 가운데 거하시는 분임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하나님은요, 찬양 중에 거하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 생활하면서 혹은 찬양대로 혹은 다른 봉사자로 우리 이렇게 봉사하고 있는데요. 찬양대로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건 참 은혜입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리고 악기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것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오늘 여기 보니까 비, 수금과 비파와 제금으로 찬양하라 그랬습니다. 제금은 심벌이죠. 비파는 어, 그 기타와 비슷한 거예요. 그리고 수금은 어, 하프 그런 종류입니다.
우리가 오늘날에 바이, 우리 학생들이 바이올린을 켜고 또 비올라를 켜고 또 그러는데요. 감사해야 돼요. 찬양으로 하나님 앞, 악기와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서 하나님께 찬양한다는 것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그냥 하면 안 돼요. 또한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목소리를 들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찬양해야 되느냐 보니까 신령한 노래로 찬양해야 된다 그랬어요. 이 절에 아삽의 아들들은 삭굴과 요셉과 느다냐와 아사렐라니 이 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그랬어요. 신령하게 노래하라. 신령함으로 찬양하라. 그렇게 돼 있는데요. 오늘 일 번하고 밑에 보면 예언을 뜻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언을 뜻한다. 그러니까 신령하다라는 얘기는 예언을 뜻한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뭐냐? 신령한 노래를 하라. 이 말씀 뭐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거예요. 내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시의 말씀으로 찬양하라 그 말씀이에요. 오늘 여기 보면 헤만은요, 오 절에 보면 어, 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다 그랬어요. 음악가인데 선견자예요. 그러면 선견자는 누구, 누굽니까? 선지자입니다. 선지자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선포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헤만은 무슨 말씀이냐? 헤만이 선견자라는 얘기는 뭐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대로 작사, 작곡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영이 항상 하나님께 열려있는 사람이에요. 자기가 임의로 작사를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가 작사를 하고 작곡을, 작곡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므로 이것은 헤만의 노래가 아니요. 누구의 노래예요? 하나님의 노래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즉 여기서 신령한 노래로 하라는 얘기는 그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계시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세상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면 안 돼요. 여러분, 우리가 찬송을 부르지만 이 찬송은요, 선별하고 선별하고 선별해서 이 찬송가에 아, 아, 수록된 곡들이에요. 물론 여기에도 문제들이 있습니다. 좀 못한 것도 있고 아주 뛰어난 것도 있고 차등이 조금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러한 것들을 찾기보다 그 사람의 삶을 돌아보고 왜 이 찬양을 했을까? 이 가사 속에 담겨있는 그 뜻을 우리가 깨닫고 음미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정말 귀한 찬송가들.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찬양하고 성령님을 찬양하는 이 가사들, 그것을 우리가 생각하고요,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요. 찬양할 때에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야지. 내 뜻, 내 생각. 또 내가 찬양하오니 하나님 내 뜻 들어주옵소서. 어떤 조건적인 찬양이 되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마음으로 찬양해야 됩니다. 마음으로 찬양해야 돼요. 에베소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그렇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라. 그래서 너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라. 우리 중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할 때에 그 찬양을 하나님께서 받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찬양은요, 능력이 있습니다. 찬양에는 권능이 있습니다. 먼저 말씀드렸듯이 군대 지휘관들과 동급으로 놓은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군사력은 힘입니다. 권능입니다. 나를 나타내는 거예요. 찬양도 무기가 될 수 있어요. 찬양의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기억하죠? 사도행전 십육 장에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혔어요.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혔을 때 한 일이 무엇입니까? 기도하고 찬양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했을 때에 옥문이 열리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그곳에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바울과 실라가 있는 그곳에 임해서 옥문이 열리고 그들이 주의 인도하심 따라 밖으로 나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뿐입니까? 그것을 인하여서 간수장이 예수 믿고 회개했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찬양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 자, 당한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기뻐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뭐 하라고요? 찬양할지니라 말씀하셨어요. 야고보서 삼 장 십오 절. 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찬양이 넘쳐나야 됩니다. 여러분, 일하면서 찬양하세요. 말씀도 듣고 찬양도 듣고. 그냥 입만 벌렸다면 세상에 찬양들이 흘러나오는 분들이 있어요. 안 돼요. 찬양이 흘러나와야죠. 찬양이 흘러나와야 돼요.
그래서 오늘 찬양 맡은 자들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령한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찬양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이 찬양의 삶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날마다 이 삶이 찬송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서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주님, 저희들을 통하여서 찬송 받으시기 위해서 저희들 창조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저희들 날마다 찬양합니다. 찬송합니다. 주의 말씀으로, 주의 계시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영으로 주님을 찬양하오니 하나님 받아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감옥에 갇힌 삶이 아니라 찬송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어디를 가든지 주님을 찬송하는 저희들 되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우리 교회 성가대로 또 악기로 찬양하는 귀한 심령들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찬송하고 찬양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하나님 정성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거룩하게 찬양하는 자들로 주님 삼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열심을 다하여서 찬양할 때 그 찬송 가운데 주께서 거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잠자리에 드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